익숙함에 속아 소중함을 잃지 말자. 그땐 몰랐죠. 이렇게나 그리울지. 담아! 제가 그리워하는 브랜드는 바로 엘리코입니다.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여러분, 바벨계의 에르메스인 엘리코가 와플 공장에서 만들어졌다는 거 알고 계세요? 저는 최근에 알게 됐는데 너무 흥미가 진진해버려서 오늘은 엘리코의 히스토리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 합니다. 천구백이십팔 년에 설립된 엘리코는 와플, 토스터 등 다양한 소형 주방용품을 제조하는 공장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엘리코는 어떻게 바벨계의 에르메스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이 이야기에 등장인물 두 명이 나오는데요. 공장장 요한슨과 공장 관리자 헬스트롬입니다. 그중 헬스트롬은 역도에 엄청난 열의를 가진 아마추어 역도 선수였습니다. 그런 그는 그 당시 많은 역도 선수들이 겪었던 것과 동일한 문제에 직면했는데요. 바벨이 끊임없이 구부러지고 부러지는 탓에 훈련은 물론 대회 진행에도 엄청난 차질을 빚었기 때문이죠. 그런 헬스트롬이 일하던 곳이 바로 엘리코였습니다. 공장 관리자였던 헬스트롬은 당시 소유자였던 티라 요한슨에게 공장에서 바벨을 생산할 수 있는 허가를 요청하면서부터였습니다. 제조 공정이 표준 이하이고 값싼 강철을 사용한 이전 바벨은 쉽게 구부러지고 부서졌습니다. 막대형 쇳덩이에 더 무거운 쇳덩이를 꽂고 중력을 거스르는 움직임을 반복하니 당연히 부서졌던 것이죠. 요한슨은 헬스트롬의 요청을 허가했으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스웨덴 철강 회사와 협력하여 특수 경화강을 공식화하고 바벨의 knurling도 와플 아이언과 같은 패턴으로 제작했습니다.
진행시켜.
그렇게 엘리코 최초의 바벨은 헬스트롬이 직접 사용할 수 있도록 제조되었습니다. 이 프로토타입을 계기로 요한슨은 유망한 확장 기회를 보았고 그렇게 회사의 새로운 초점 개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엘리코의 바벨은 천구백육십삼 년 스톡홀름에서 열린 세계 역도 선수권 대회에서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전체 대회를 지속한 최초의 바벨이었으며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탄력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엘리코는 빠른 속도로 세계적인 성공을 거두었고 산업과 스포츠의 조건을 변화시켰습니다. 그런데 엘리코의 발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소음과 부상을 줄이기 위해 weight plate 주위에 고무 타이어를 사용하는 역도 선수를 만났습니다. 그 후 인근 고무 공장과 협력을 시작하며 고무 커버가 있는 최초의 weight plate를 만들었습니다. 성능과 안전면을 모두 향상시키기 위한 발전으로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게 된 역기가 된 것입니다. 엘리코는 육십 년 이상에 걸쳐 weightlifting, 파워리프팅 분야에서 세계를 리드해왔습니다. 엘리코가 세계적인 바벨 브랜드로 자리매김하는 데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대회나 훈련 도중에 바벨이 휘거나 부러지기라도 한다면 선수의 목숨을 앗아갈 수도 있는 아찔한 상황일 것입니다. 이런 점을 인식한 엘리코는 철강석의 산지로 유명한 스웨덴의 고급 강재를 사용하며 유압에 의한 내구도 테스트를 통해 안전성을 입증했는데, 여기에 더해 바벨에 대한 영구 보증을 실시해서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를 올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바벨의 일관성입니다.
바벨이 다 똑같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바벨은 단순한 쇳덩이가 아닙니다. 바벨의 구조적인 기술력을 포함해 항상 똑같은 바벨을 만들어내기란 이백 킬로그램 스쿼트보다도 어려운 일입니다. 엘리코는 시합 실전과 같은 환경, 제품으로 트레이닝할 수 있도록 만들어낸 회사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요. 선수들은 평소 훈련할 때 나의 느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벨을 잡았을 때의 그립감, 풀을 칠 때의 탄력, 캐치모션의 박자인데요. 여기서 그립감은 바벨의 knurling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요. 풀을 칠 때의 탄력은 바벨의 강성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캐치모션의 박자는 바벨의 회전감에 의해 결정된다고 해도 무방하죠. 이처럼 바벨마다 가지고 있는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연습과 시합 상황에서 감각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이걸 시합 상황에서 바로잡는 게 엄청 어렵겠죠? 그래서 가능하다면 평소 훈련할 때 시합 실전과 같은 환경에서 훈련하는 것이 기록 향상 또는 성적을 내기에 훨씬 유리합니다. 여기까지! 엘리코가 좋은 건 알겠는데 바벨 한 자루에 약 이백만 원이라는 금액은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엘리코는 왜 이렇게 비싼 걸까요? 엘리코의 역사를 알아보면서 추론해본 바로는 첫 번째, 소재. 스웨덴의 고급 강재를 사용해서 타 브랜드에 비해 생산 단가가 높다. 두 번째, 바벨 내구도 테스트 및 개발 비용이 한몫할 것 같다. 세 번째, 브랜드 이미지. 프리미엄 바벨 브랜드라는 이미지를 구축해서 브랜드 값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역도체육관에서도 들여놓기 어려운데 태인에서 운영하는 역도체육관에 가시면 엘리코로 풀세팅 되어 있으니까요. 체험 삼아 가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광고 아니고요. 제가 전문지도사 자격증 취득할 때 실기 구술 때문에 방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보니까 으리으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와플 공장에서 시작한 바벨계의 에르메스 엘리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만나요. 땀빠!
웃음기 빼.